들어오세요. 살 있을 때 맛집입니다.
오, 너무 좋아요. 헐, 고등어 삼치 볶음. 아, 우유빙수 선 넘네. 콩국수, 초계국수, 감자전, 낙지볶음, 코다리찜. 죽으라는 거지? 이게 제일 내 취향이긴 해.
좋긴 하더라.
저 혼자 만담하라는 거.
뒤꿈치를 딱 대주시고요. 37 반 나오시고 이쪽도 볼게요. 신발을 좀 신어보셨나요?
드라고 먼저 신었어요.
이쪽 발 기준으로 38 나오시네요. 조금 안 되긴 하는데 일단 38 기준으로 보고 큐빗이랑 VSR이요. 벨로체는 품절이고 라스포르티바는 한 2주 정도 후에 들어와요.
없어요.
전국적으로 품절이라서.
정육점 고기같이 나오잖아.
살짝 뜨기는 하네요. 이거는 사이즈 좀 줄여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볼은 맞으시는데 등이 애매하게 남는 느낌 조금 있어요.
네.
이 정도 때문에 문제될 정도는 아니기는 한데 일단 큐빗도 신어볼까요?
네.
이거보다
그러니까 덜 들뜨는 것 같긴 해요.
네, unparallel이 뒤도 조금 작게 나오고 이 앞부분도 더 얄쌍하게 나오거든요.
네.
스카르파에 비해서. 근데 이렇게 들어가 있죠.
네.
이 부분들이 벌어지면서 좀 더 내 발에 맞게 변형이 되면서 더 편해지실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VSR은 가운데가 나뉘어져 있어요. 큐비트는 얘가 통창으로 돼 있어가지고 딱 눌렀을 때 더 단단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VSR 자체가 여기 볼이 크게 나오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쪽이 좀 더 맞으실 거예요. 네. 드라곤은 보면 얘가 이렇게 쑥 구부러지잖아요. 큐비트는 이 끝을 보시면은 구부러지지가 않아요.
입구부터 쉽지 않게
단단하게.
직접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들어가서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딱딱신을 신고 홀드를 밟으시면서 작은 홀드만 밟으셔도 딱 지지해주는 느낌이 확실히 드실 거예요. 드라고 말랑신이잖아요. 딱딱신도 한번 같이 신어보시면 바닥이 평면이에요. 그리고 23만 9,000원 결제할게요.
선생님 즐기시고 계시네요. 해주세요.
설명해주세요.
아치가 세고 비대칭이 되게 강해서.
감사합니다.
빈대떡 먹으러 갈래? <laughs> 댓글에 단 한 명도 <laughs> 추천을 한 사람이 없는데.
시즌 없었어.
없었어. 진짜 결국 지 맘대로 할 거를. 어, 이거 예쁘다, 이거 살래! 이럴 거면서.
어떤 걸 구매하셨나요?
네? 아무도 추천 안 하시는.
왜 좆대로 하셨나요?
<laughs> 그렇게 비속어를 사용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육회만 하긴 아쉽잖아. 육회 육사시미 세트? 네, 떡볶이?
다 먹을 수 있어?
그럼 육회 냉면 떡볶이 어때? 저희 육회랑 물냉면 하나. 네. 세 가지? 네. 제로콜라 있나요? 오, 너무 좋아요.
아, 아무리 생각해도 큐비 추천 없는 것 같아. 찾아봐. 한 명이라도 있을 수도 있잖아.
오빠랑 리뷰했잖아. 한 명도 없었어. 너무 미안한데.
VSR이나 벨로체 사이에서 고민할 것 같다. 이 느낌이었는데 꽂혀버린 거야 그냥.
아, 근데 생긴 게 너무 예뻐. 그냥 내 스타일이야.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LV를 고민을 안 했던 이유가 칼발형이어서 안 될 것 같았고, 플러스 너무 많이 신고, 그리고 뭔가 그 범고래가 너무 밋밋했어, 내가 봤을 때. 근데 하지만 나의 레드 포인트가 있어. 육회냉. 그리고 약간 그 불쾌한 그 질감의 하모니를 느낄 수 있어. <laughs> 장기를 먹고 있나?
한번 해볼게. 클라이밍 안 하던 다른 친구들은 거의 안 만나긴 했어 전에.
그러니까 이게 운동 시작한 뒤로 안 만나게 되냐. 약간 이럴 바에
어,
나는 심지어 지금 3개월 동안 긁어놨잖아.
아, 그치.
버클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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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수록 이제 이득인데. 지금 여기까지 먹고 살고 있니? <laughs>
밀크티 미숫가루 치즈케이크?
푸딩도 맛있겠다. 지금 여기까지 먹고 살거든? 여기까지.
치즈케이크 할래, 푸딩 할래? 둘 다 해.
응.
미숫가루?
미숫가루.
오케이. 푸딩, 케이크.
MSGR. RR.
MSGR, 오케이. 무섭다. <laughs> 이렇게 가는데 엎어버리면 개레전드.
아이씨, 오빠 S 아니지?
나 카페는 항상 없는 상상이야, 카페는.
외모 체크! 푸딩? 맞아, 떠먹는 케이크 같아.
그 선식. <laughs>
아니, MSGR도 빡치는데 SS 이러고 있네. 너무 예쁜 것 같아.
이뻐.
귀엽다.
오세요, 왼발, 오른발. 자, 턱 있습니다, 턱.
난 쓰레기야.